왜 안 따라와? <laughs> 아, 유튜버.
<laughs> 지방인이다.
유튜버 힘드네. 어? 아, 진짜 돌 들어가네. 어디로 가? 아, 보여줘봐. 우리 여기야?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야 돼, 우리 여기.
아, 일로 가서 좌회전이네?
네.
일로 가자. 어, 큰일 날 뻔했네.
골목골목으로 가자고?
어. 작은 골목이 보고 싶어 그냥. 저기 갔던 데니까 재미없잖아.
잠깐만. 오케이, 가보자.
갔던 데로 가면 재미없잖아. 오, 옛날 집인가?
자판기에 남.
진짜.
우리나라도.
와. 왜 자전거 안 묶고 왔어?
여기 자전거 안 훔쳐갔어.
선민도시.
아, 씨.
한 3km 찍고 가겠는데?
이틀 만에 빠질 거야. <laughs>
주말만 지나도 2km가 지는데.
야, 라면집이야. 라면을 씨발 얼마나 먹는 거야?
근데 저거 다 계단으로 올라가야겠죠?
지금 엘리베이터실이 안 보이긴 해. 저 위에 올라와 있는 집 엘리베이터실이면은
야, 이렇게 해서 자로 가자. 이렇게 해서 자로.
야, 저렇게 높은데 웨이팅을 한다고? 그럼 나오는데 한 며칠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게.
아니, 알겠죠.
다는 아니겠지.
입니다. 이치란 본점.
줄 없다, 줄 없다.
보인다.
어? 줄 없다.
아, 깜짝이야. 나 진짜 인사할 뻔했다, 이 새끼야. 아, 옷 입는 거랑 덩치랑. 어? 근데 형 지금 막혔는데요?
왜 막혔지?
설마 대기.
대기 아닌 것 같아. 어? 막혀있네? 청소 중 같은데, 청소 중? 어, 당황했다. 순간 당황했어.
올라가는 거야?
어, 2층으로. 아, 여기서 하는 거야?
그런가 봐요.
여기서 하고 들어가는 건가?
야, 씨, 알려줘.
야, 한글 알려줘.
신용카드 환불은 현금으로 양해바람.
어, 있다.
아이구나. 아유, 똑똑하네.
아, 형 있다.
記入が終わりましたら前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失礼いたします。
이게 이거 청소하는 네?
추가가 도서관이네.
근데 이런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나왔잖아.
인터넷에서 보면.
저기 뭐지? 유튜브도 많이, 방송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
그냥 올 기본으로 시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預かりいたします。
나도 올 기분에 매운맛만 한 칸.
차슈도 안 들어있어요.
무파마 아니야?
무 들어있나? <laughs>
様、前を失礼いたします。
어,
お待たせしました。
플라스틱 컵 아니야?
응, 맞아.
아,
残りの商品はもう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
맥주는 라면 먹다 느끼할 때 혹시 느끼하면 어떠신 어때요?
한국 거보다 냄새가 안 나요. <laughs> 한국 사람들이 맛있다는지 알겠어.
아, 그럼 내가 봤을 때 오리지널은 그래도 한국 사람이 인기가 많은 거 아니야. 오리지널은 저번에 그 골목에 지나갔을 때 그런 냄새가.
네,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요. 형 거 나왔어요?
어, 먼저 주문했잖아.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
저 하나만 더 먹어.
아, 난 맵기도 그냥 보통 했나 보다. 형은 기본에 다 빨간색.
한 칸, 한 칸 했어. 한 칸이면 뭐 두세 칸이면 막 이렇게 하나 봐.
다음에 좀 맵게 먹어야겠다.
아니 뭐, 아예 뭐 하나 이거 들어갔는데 뭐 달라지냐?
아, 일단 먹고.
먹어봐야지.
이것도
음,
돈코츠랑
나는 한국에서도 돈코츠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괜찮아.
아 그래? 음. 아, 이건 순댓국이네. 어우, 이거 해장인데?
나는 이치란라면 사진 보면 다 빨간 라면 나오길래 뭔가 다른 라면인 줄 알았는데.
매운맛을 엄청 엄청 추가했네.
매운맛을 한국 사람들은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구급차 불러놓고 시작해야겠는데.
근데 막 두 배, 세 배 하래. 음, 생면 그 맛이네. 아까
근데 담백한 거 먹는 게 낫지.
이걸로 해장하겠네, 얘네.
이 정도면 양호하죠.
양호하지. 이거 쓰레기 다 치워줬는데.
마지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윤성규 씨가 자꾸 뭐 놓고 다녀가지고 지금.
네.
예.
정신 챙기셨나요?
<laughs> 네, 티도 놓고 가실 뻔했고.
충욱이 개념 챙겼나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일부러 놓고 간 겁니다.
아, 이게 기념품인가요?
네, 일회용입니다. 집에 엄청 많습니다. 인터넷으로 잔뜩 샀습니다. 하나를 잊어버려가지고.
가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색깔은 저.
아, 그거 버리는 겁니다.
왜?
너무 조금 해가지고 양치질이 잘 안 돼요.
너 빚 챙긴다 하지 않았어? 아니요, 안 챙겨도 돼요.
다 됐습니다.
기념품. 페페론 비.
출발하시죠.
예.
문 좀 한 번만 열어. 카드 3개.
친구가 챙겼어.
아리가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야, 일본 사람들은 피곤하다.
아, 이거 사람 많을 때마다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피곤한 게 아니고 일하면서 아 진짜.
그러니까. 원래 사실 일할 때 일만 하잖아, 인사.
우리는 아니 일할 때 이런 데서도 그냥 아줌마 좀 아유 안녕하세요 하면 그냥 안녕하세요 정도 하는데 그냥 90도로 그냥.
서비스
이번 여행의 와이파이와 내비게이션을 담당.
내비게이션. <laughs> 내비 담당이요.
동전 짤짤이 담당.
짤짤이 담당. 너 존나 많이 담당해. 너 뭐했어, 이 새끼야. 이것저것.
먹 담당. 맥주 원샷 담당.
하다못해 시멘트 나온데도 꼭 그래.
아, 경찰이다. 아, 주차 단속이다.
그냥
주차 단속위원.
맘 먹고 째면 째네. 강 이강 지나서 우측이야 이제.
약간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쭉 가면 안 될 것 같고 일로 쭉 가면 거의 저쪽 왼쪽에 있어.
도보가 없네 여긴.
어? 대중교통을 한 번도 이용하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멀리 갈 일이 있으면 대충 풀배 부르고.
맛있겠다. 갖다 주네.
Thank you.
こちらオレンジジュース。
아, ございます.
아, 아 예.
아이스를.
냄새가 좋은데? 빨대 좀 한번 꽂아줄래?
어? 종이 빨대가 아니야.
나 너무 좋아.
우와.
나 종이 빨대 싫어해.
어제 스타벅스 종이 빨대 개시셨어.
기분 안 좋았어.
딱딱해요?
어.
딱딱해?
네.
오.
그거 같아요. 그
막 살살 이렇게 부드럽게 잘릴 줄 알았는데.
어우, 쓰다.
아,
감사합니다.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예상했던 식감이 아니네?
그런 막 카스테라 같은 식감.
살살 녹는 맛이 아니. 목메이는 맛있네. 커피랑 먹으면 딱이네.
진짜 얘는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모카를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모카가 더 맛있네.
신나. 올 때 식탁에다 엄마가 케이크 해준 게 밤에 그냥 식탁에다 놓고 잤는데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배고파서 먹었어요. 깨물고 보니까 개미가.
단백질이네. 단백질이네. 아, 그런 적 많지. 나 그 옛날에.
아니 개미 쌍둥이 엄마라서 이런 거 못 다녔어.
저 왼쪽으로 들어가셔서 오른쪽 여기 돌아서.
네. 네.
대표님, 저희 이렇게 다닐 때 몰랐는데 사진 같이 찍은 거 보니까 엄청 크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사진을 비교니까 <laughs> 우리 완전 쪼꼬미고 <laughs> 완전 우리는 그냥 막 저기 그 뭐야 호빗.
농구장 가서 단체 사진 찍은 거 보고 다들 난쟁이 호빗.
<laughs>
<laughs> 드워프 아니면 호빗이야. 저희 낮에 이제 일정 다 하고 네, 들어올 때쯤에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해갖고
아, 저녁에 심하게 오던데 저희도 수업하는 도중에 밖에 딱 봤는데 어?
네.
땅 젖어 있는 거 그러고 계속 저녁 밤까지.
왜 가방을 저렇게 다 열어두고 다니냐?
응? 유행인가 봐.
일본 애들 저런 거 잘하더라고요.
유행인가 봐.
왜 이러는 뭐 가져가라.
농구하는 애들도 마찬가지.
이짐에?
진짜 친한 척하지만 가운데가
끌려가는 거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좀. 신호.
오랜만에 듣는다 이짐에. <laughs>
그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처음이라 여기에 많지 전국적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네.
후쿠오카 여기저기 많잖아요. 아까 저기 슈퍼에서도 팔고 막.
저 후쿠오카 그 시내만 해도 한 두세 개 되는 것 같아요.
아, 시내 본점이 있어가지고 큰 거.
네, 그리고 근데 그 건물 다 라면집이에요?
네.
그 위로도?
다.
와, 다 내 말이 맞았네.
맞네. 그럼
손님 차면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근데도 줄을 서는 거야?
와, 대단하다. 야, 씨.
왜 우리 갔을 땐 거기를 안 열어준 것 같아요. 다 우리 쪽으로 줄 서 있던 거 보니까.
아, 거기서 이제 차서 안 된다 싶으면 계속 여나 보다.
네, 좀 버겁다 싶으면.
네, 계속 올라가요 위로.
입구에서 대학입니다. 주차장 맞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입구는 기억 없네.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냄새. 매끄러워 날아서. 자동이야. 자동. 아.
자,
お願いします。すいません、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아,
特選定食を4つお願い
はい。4つですね。ご飯大盛りもサービスでできます。
お願いします。
4つとも全部大盛りでよろしいですか？
뭔가 젊게 보는 것 같은데?
特選定食ご飯大盛りでお示しました。お待ちくださいませ。
맞아요, 맞아요.
돈 넣는 거야?
돈 넣고
아, 돈을 넣어요? 염소가 1월인데?
아, 나 양자리 맞네.
또 아니구나.
형 거 하나 뽑고 내 거 하나 뽑고.
1엔짜리 안 되나? <laughs> 아, 여기 있네, 돈 넣는 게. 아, 여기다 놓고서 100엔 넣어요.
근데 대표님 리스트 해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
아, 여기.
네, 됩니다.
나왔다. 이거 뭐야? 여기서 구슬에 종이가 있나 보다.
저희가 못 읽으니까.
돈은 보너스에 기대를 하래요.
직업이 없는데?
그 여행은 혼자 여행하는 게 좋다.
어? 아, 너 가.
말했잖아. 오늘 내일이니까 내일부터 혼자 여행 다니는
가면 되네. 아, 내일 가면 되겠네. 내일 출발하면 되겠다.
를 많이 해야 되고, 그다음 돈은 아, 이거 원하는 거는 생각하지 말고 사래요.
아이,
뭐 예를 들어서 모자도 그렇고.
아이씨. 모자 샀어야 되네.
그게 좋은 거라고 써져 있어. 사고 싶은 거는 생각하지 말고 사라.
아, 생각이 많았어. 피카츄 모자 샀어.
그러니까 피카츄 모자랑 슈프림 샀어야 되네.
이 지금 여행은 단체 여행은 피합시다.
어? <laughs> 너 혼자 가야 될 것도 안 돼.
말을 왜 돌려 해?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奥のお客様からお願いします。ご飯大盛りです。
어, 먹겠다. 한 손으로 조심.
こちらはうなぎのタレになります。味が足りない時に皆様でご利用くださいませ。
일본은 요거 하나 끝이거든요.
아,
반만이로 시켰어요, 일단.
반만이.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게 생겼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얘 뭐지?
고기. 굴 아닌가요?
굴 아니고 그 얘네들의 그거에 생식기.
아, 미안한데? <laughs> 이거 미안한데?
첫날 먹었어요. 농구하기 전에.
생식기 구국물 마셔보겠습니다.
형 알고 먹으니까 별로야. <laughs> 모르고 먹었어 아주.
순한 맛이네.
이렇게 술 깨줄 수 있는 말 상쾌.
오이시.
그래서 무릎이 안 좋아졌나?
붕어빵.
그렇네요.
아, 이게 붕어빵 가게요?
오씨. 붕어빵계 맥도날드 뭐 이런 거.
이것도 올리면 사람들 많이 올걸.
좌대 아니야? 좌대 원래? 붕어빵.
<laughs> 어? 낚시로 잡나?
진짜 붕어들이.
저 간판 오, 엄청 크네.
붕어가 아닌데 저거.
살아있는 것 같아.
여기 있네요. 카페라떼 크림 카스타드, 딸기 크림 카스타드, 뭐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3시 반에 올해 영업
나는 오리지널.
나도 오리지널.
여러분들도 크루아모 사스 밍크스요 라테티노 초코 카스타드
만드는 거 보고 싶은데.
카페라테.
이게 일본 거 아니야? 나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일본 거 아니야?
조지한데? 쿠요?
나 이거 쿠.
아.
여기 이제
아, 여기 한자로.
네.
한자고.
믹스, 초코, 카스타드, 카페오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도장을 찍었구나.
일단 한번 자, 이 드셔보세요. 팥.
맞아, 우리나라도 지방 가면 이런 빵들 자기들 이름 붙여놓고 경주빵 뭐 아니.
커피 향이 나죠, 진짜로. 커피 향이.
아, 커피요. 맛있다.
맛있어요?
팥이.
팥 괜찮죠?
팥이, 아우. 우리 엄마 좋아하겠는데? <laughs>
기계 다 돌렸나봐요. 근데 안 돌리네.
그러니까 이제 없는 건 그냥 없다고.
아, 품절하고 안 하는구나.
일찍 와야 돼, 일찍.
월요일이니까 나가서 먹어야 되는 거야?
왜, 난 모르겠어.
<laughs>
여보, 시야 있다.
초코 드셔보세요.
배부르다.
요거 왼쪽 거. 그다음 요 카스타드.
같이. 아, 나 배부른데. <laughs>
근데 맘만.
배부릅니다. 배불러요. 식폭행 당했습니다. 식폭행. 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팥이랑 초코는 조금.
애들 맛.
카스타드 맛있네.
그러니까.
아니 저 뭐 무슨 이케아 물류센터 같이. <laughs>
호스 아레나.
완전 우리 집 가깝다. 그다음 저기 지금 라이징 제퍼 후쿠오카가 저희 프로팀 그 연습장 두 면, 농구장 두 면 있는 연습장.
연습장이 저렇게 좋아?
이런 거 아니야?
일단 예. 요 라인에서 뵙는 걸로. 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저기는 바로 계단 들어가셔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아, 앉았다 이러면 걷지를 못하겠네. 씨.
야, 개 빠져가지고.
아, 다 됐다 이제. 은근 할 때가 됐다. 아. 가운데 들어가서 찍어.
가운데, 아. 들어간 데가 여기구나.
사진 찍어드려요?
알겠어. 뭐 한다. A4. 뭐 하나? 하면 더 좋은데.
애들 뭐 체육하는 것 같아.
대회 하나? 월요일부터? 학생들? 요.
우와.
여기 세 개 있고 저쪽에 또 있다는 거 아니야? 별로 가볼까요?
세 명이네, 세 명.
어?
평균 사이즈인가?
저기 볼 때가 아닌데?
네?
<laughs> 한 대학생, 고등학생?
아니야, 생각보다
아, 진짜?
얘네랑 비슷했어요. 피구공이 아니 완전 안 아프고 통통볼이야.
커. 어이, 아, 피아, 약간 저기네.
통통볼이 휘어요.
가벼워서.
지도 보니까 여기 메인이고 서브 구장이 또 있대.
또 있어?
체육관 또 있다고? 여기가 메인이고 서브 두 개 있는 것 같아.
여기가 메인이고, 아까 서브 무도장이 여기였나 보다. 싸우는 거, 뭐 유도, 검도 이런 게.
구도조.
무도장. A급 코트에서 씨, 농구 하나?
어, 농구해?
오, 나이스. 공소리가.
와.
와.
예, 그치. 이렇게 해야지.
가운데 막.
그물로 막아놨네.
근데 나 이렇게 손 많으면 복잡해서 싫은데. 나는 무엇보다 얘네는 남녀가 같이 한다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나도.
조기 교육부터.
그래, 그때부터 퓨처 와이프를 애기 때부터 이제 고를 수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사실 여자는 키워 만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같은 취미를 갖는 부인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 탈의실. 와, 씨. 이런 데서 운동하면 옷도 갈아입고 씻고. 이따 가면서 성경이 살짝 말해봐. 혹시 여기 <laughs> 내년에 오면.
나 자신 없어. <laughs>
<laughs> 어?
아, 이건가?
어? GL, GX, 7X네? GG가 아니네.
이거 들어가서 몰래 한 번만 코트 밟아봐도 되나? 아, 야, 그 신발이 아니, 이게 아니라.
아, 안 돼.
아, 양말로, 맨발로.
혼나. 혼나.
반대쪽 코트 한 번 들어가보면 안 돼? 아, 고집 있네.
근데 너 중국말 하면서 들어가.
아, 그 하는 말이죠.
그래.
뭘 자꾸.
야.
그만 물어뜯어요. 아, 네가 계속 말하잖아. 아니, 하는 말이지 누가 그거 진짜로 하겠어요. 아, 지금 열받게 하려고. 네.
무도장에서 어떻게 한번.
꿀주먹 대 꿀주먹?
무도장에서 올라갈래?
안 해,
2층에? 올라가다 지치, 어? 숍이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아. 밖에 있나? 바깥에 아까 매장 하나 있었거든요?
사면은 사면 되겠네.
미친놈.
급하게 필요한 거, 그지?
응, 갑자기 막 신발 양말.
양말하고 이렇게 파는 거네. 갑자기 왔는데 안 갖고 오고.
어, 조졌다, 야.
왜?
갑자기 막 10만 원 태워? 한 번 뛰겠다고?
<laughs> 어? 저기 대표님 말만 잘하면 우리 4대4로 4대5로 여학생들을.
일단 런닝화겠죠, 이거는?
그치?
배구화 이런 거 같은데?
실내, 그치?
배구화,
실내에서 신는 이런 거.
배구화, 테니스화 이런 거 같은데. 아, 종류
그냥 급한 거라 물건이 그냥 저기네.
그냥 진짜 급하게 해서.
심플한 급한 테이프랑 저기 얼음찜질.
그러니까. 미즈노 매장은 처음 봐.
얼음찜질.
그렇네? 미즈노 매장이네, 또. 아, 기차길이구나.
아깝다. 맨 앞에서 볼 수 있었는데. 시골에서 보기 힘든 광경이.
우리나라에 건널목 이제 거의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한국에서도 그 뭐
그럼 어떻게 돼요? 길이.
지하로 놓든지
예.
아,
돌려놓든지.
옛날 기차다.
왜 이렇게
되게
진짜요?
짧어?
짧다.
되게 짧네. <laughs> 또 지나가나?
두량. 이 상태에서 지하로?
네, 지하로 파던지에서 지금 저희 나라는
와.
없애는 편이지.
없애는 중이에요, 지금.
아니면 돌리든지 좀 멀리서부터 위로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도로를 보기가 힘들어요.
위험하니까.
비 오는 날 안 하는데 우리는. <laughs> 성균아, 우리는 비 오는데 안 하고, 야 내일 비 온대.
그걸 모르고.
야, <laughs> 야 주말에 비 온대.
비 올까봐 안 하고 비 오는데 안 하고. 어차피 비 오니까 안 하고.
야 주말에 비 온대.
그냥 안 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딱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딱 느끼지 않으셨나?
네, 아니, 안 그래도 아침에 들어오면서 아니 뭔 놈의 중장비랑 트럭들이 레미콘이 왜 이렇게
아, 왕복으로.
어.
예. 그래도 아시아나는 또 넓으니까 좋죠. 밥도 나오고.
저 때문에 제가 작은 거 안 탄다 그래갖고.
진에어나 뭐 이런 거 잘못하면은 무릎 여기 이리고 잡고 타야 돼 이렇게.
아, 근데 다행히 그렇게 좁진 않아갖고.
조심하시고 조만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3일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진짜 팀으로 한번
네.
네, 한번 올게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네, 알려주세요, 카톡으로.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라고 아예 붙여져 있던데.
저기 편하지, 저기.
아, 문자리가 돈 더.
다리 뻗을 수 있으니까 추가 요금 좌석이라고 아예 걸어져 있. 아까 오면서 봤는데 편해 보이긴 하던데.
Cabin crew door side standby, please. Change slide mode to armed position.
비행기는 개쉬웠어.